코시 자외선 무선 충전기. 이 제품은 마스크나 핸드폰, 기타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을 깨끗하게 살균해주며 무선 충전 기능도 겸비한 제품입니다. 구성품은 제품 본체와 매뉴얼, Type-C 전원 케이블, 그리고 본체 안에 스포이드, 이렇게 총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깔끔한 흰색이고 상단에 작동 버튼이 있습니다. 본체는 가로가 약 이십 센티미터, 세로가 십 센티미터, 높이는 약 삼 센티미터입니다. 물건을 넣기에 넉넉한 크기입니다. 내부를 열어보면 위에는 자외선이 나오는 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돌기가 있습니다. 여기 돌기는 물건을 안에 넣었을 때 바닥과의 공간을 만들어서 물건을 아래까지 꼼꼼하게 살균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옆에는 아로마 오일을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해주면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그리고 원하는 물건을 넣고 뚜껑을 닫은 뒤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팔찌, 이어폰, 시계 같은 작은 물건은 한 번 눌러서 일 분 모드로 살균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이나 안경, 마스크 같은 큰 물건은 두 번 눌러서 오 분 모드로 살균하시면 됩니다. 한 번 눌러서 빨간불이 켜지면 일 분 모드가 됩니다. 한 번 더 눌러 빨간불이 깜빡이면 오 분 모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르면 살균이 종료됩니다. 살균 모드 중일 때 뚜껑을 열면 살균 모드가 종료가 되어 자외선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자외선이 인체에 좋지 않아 자동으로 끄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로마테라피 기능입니다. 제품 하단에 아로마 오일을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본 제품과 같이 제공되는 스포이드를 이용해 아로마 오일을 별도로 구매해서 넣으면 아로마 테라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로마 오일을 한두 방울 정도 넣어준 뒤에 살균을 하면 살균한 물건에서 아로마 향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본 제품에는 무선 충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품 위에 핸드폰이나 무선 이어폰을 올려두면 무선 충전이 됩니다. 살균과 무선 충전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이때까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을 간편하게 살균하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한 제품 코시의 자외선 살균 무선 충전기였습니다.